하늘이 돕는다.
네.
음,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해요.
네.
그러, 그 덕과 플러스 또 칠성공을 또 드려준다면은 더없이 좋겠죠. 안녕하세요. 천명암입니다.
이제 점을 보러 오시는 분들 중에 왜 그런 분들 있잖아요.
네.
뭐 칠성이 자손이다.
음, 음,
무조건 빌어야 한다. 뭐 이런 얘기들 이제 선생님 입에서 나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그러면은 이 칠성에 보낸 칠성의 자손분들은 이 인생을 살면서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무조건 좀 빌고 살아야지만이 덕을 보는 거예요?
음. 저는요, 때로는 제가 무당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솔직하게 얘기하면.
어, <laughs> 왜요?
왜 그러냐면, 보통은 칠성에 공줄이 많이 타고났으니 불 밝혀라, 명다리 올려라.
왜요? 네.
물론 그런 행위도 중요해요.
네.
그리고 당연히 칠성공이 많은 사람은 상가집도 조심해야 되고, 부정한 거 될 수 있으면 안 접하고, 어, 긴 음식 될 수 있으면은 이제 조금 아다리가 안 맞게 되면은 그런 거 좀 어, 가려줘야 되고, 그리고 음, 뭐 될 수 있으면은 생일상 차려주면 참 좋다.
음. 네. 음.
이제 이런 얘기가 기본으로 얘기를 하는 게, 그건 기본이에요.
네.
기본이고, 저는 하는 말이 그래요. 칠성공이 많은 사람들은 불 밝히고 이런 거 다 좋아요. 근데 손뼉도 마주쳐야지 소리가 나는 거거든.
네. 그죠.
제 소견으로는 그렇지. 불도 밝히고 삼일상도 차리고, 그거는 그냥 어느 한 행위에 비는 마음이란 말이야.
네. 음.
하지만 이분들은 좀 더 더, 특히나 그런 자식을 가진 부모들은 더 많은 덕망을 쌓아라.
네. 음.
그러면 하늘이 돕는다.
네. 네.
음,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해요.
네.
그러, 그 덕과 플러스 또 칠성공을 또 드려준다면은 더없이 좋겠죠.
네. 근데 이게 이제 왜 칠성줄을 좀 강하게 타고 태어나신 분들은 이게 뭔가 특징들이 있으신 거예요, 혹시?
네. 칠성공이 많은 사람들은 특징이, 음, 아무래도 이제 명줄에도 문제가 있고, 어, 그리고 좀 사건 사고가 조금 잦기도 하고, 어, 그리고 자기의 의중과는 조금 다르게 에, 가는 방향이고, 쉽게 말하면 조금 조화속이 겸해진다라고도 볼 수 있죠.
음. 음. 네. 음. 그러면 제가 여기서 조금 예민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이 선생님이 이제 남들과 좀 다른 특별한 직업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음, 음,
근데 아직까지도 현재 어떻게 보면은 이 종교적인 부분에서 무속이라는 종교를 조금 색안경을 끼고 보시는 분들도 있으시단 말이에요.
음,
근데 뭐 빌고 살아야 된다, 뭘 해야 된다 하면은 이거를 이미 조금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어요.
맞아요.
이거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빌고 살아야 된다. 아, 부정적으로 생각한다. 음. 근데 이제 저는 어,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그냥 사람 바뀌니까 그거 부정적으로 생각한다 해서 꼭 이게 맞다라고 틀을 놓고 어, 내 직업이 이거니까 물론 나는 무속인이니까 그냥 이 무속적으로 불 밝히는 거 천번만 번 안 밝히는 것보다 낫지 않냐? 물론이죠. 근데 또 반면에 음, 나는 그냥 그걸 구태여 그걸 믿고 살아야 돼 하고 그냥 방관하고 사는 사람들도 많아요. 근데 이제 어, 그게 틀리다 맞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건 틀리다 맞다 할 수는 없는 것 같고, 그냥 어느 분은 정말 조상을 조사 재상을 음, 믿지는 않지만 조상의 제사상만큼은 정말 지극정성 드리는 사람이 있어.
그쵸, 맞아요.
그러면 그게 종교인 거야.
음,
어. 그리고 음, 절에 다니면서 부지런히 백팔 배하고 염불공도 걸리고 어, 수행 공부하시는 분들은 또 그게 종교고, 또 교회 가면 교회 가서 또 부지런히 부흥에 참석해서 또 기도 발언하는 것 또한 또 어, 그게 이제 믿는 마음인데, 근데 어, 전혀 나는 아무것도 안 믿고 나만 믿는다라고 사는 사람은 또 그게 자신이 자신이 종교인 거지 뭐.
네. 음, 음,
그게 잘못됐다 잘됐다라고 기다 아니다 평가는 저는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칠성줄이 강하신 분들은 어, 저는 될 수 있으면 칠성 칠호칠석은 좀 챙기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어, 이 양이면은 명다리도 좀 올리시고 불도 잘 밝혀주시고, 그리고 생일상도 좀 잘 밝혀주시면 어, 좀 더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음,
칠성이라는 거는 명복을 받는 거니까 어, 명복을 받들자고 칠성님 전에 이제 올리는 정성이니까 어, 해놓으시면 하신다 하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나쁠 일은 없을 거니 음, 그렇게 불 밝히고 살아가신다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지금 문득 그냥 선생님한테 생각난 건데, 어, 선생님네 전환도 여기도 규모가 어마어마하고 와시, 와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네.
근데 방금 전에 이제 초 얘기를 해주셨기 때문에 문득 선생님한테 질문하고 싶- 싶은 게, 왜 이 선생님네 같은 분들의 힘을 빌려서 초를 좀 밝혀달라고 의뢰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간혹 가다가 일반인들이 약간 이런 행위를 조금 뭐 모방한다 그래야 되나, 따라해야 된다, 그런 분들이 계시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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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게 정말로 선생님네가 켜주시는 초의 이런 효력이 얼마나 좀 효과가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저는 어, 오래된 신도들이 참 많아요. 음, 신도 세월 같이 간 신도들이 참 많다 보니까는 굿보다는 저는 이제는 불밝힘으로, 그리고 한 해가 조금 음, 고나, 고단이, 고단함이 좀 따를 것 같다라는 분들은 그냥 불 밝히고 가자라고 이제 제가 얘기하는데, 그럼으로 인해서 어, 정말 잘 되는 집은 잘 되는 촛불 하나가 굉장한 힘이 있어요.
음,
어, 그런데 이제 일반 분들이 초를 밝힌다. 저는 절대 저희 신도들한테 촛불을 밝혀라, 향을 꼽아라, 절대 저는 그걸 시키지 않거든요. 왜? 저희는 판가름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옳음과 그름을 갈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지만 일반인 분들은 그걸 할 줄 몰라요.
음.
어, 그러는데 촛불, 이유 없이 촛불을 밝힌다? 누구를 위해서? 무엇 때문에? 왜? 그냥 어, 이렇게 하면은 어, 뭔가가
좋다더라 약간 이, 이 느낌인 거네요. 이렇게 하면은 그냥 왜 사람들이 뭐 선생님들 이런 거 뭐 초 키고 그냥 소원 이렇게 막 두 손 모아서 하면은 좋겠다 약간 이 느낌인 거네요.
음, 그렇죠.
본인들이.
그렇죠. 근데 이제 불러들일 수 있는 거지.
음.
불러들이는 기운으로도 어, 역효과로 이룰, 이제 이루어낼 수도 있다라는 걸 일반인 분들이 절대로 그 행위만큼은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걸 명심하셔야 됩니다.